큰 자입니다. 게돌람, 형용사 남성 단수, 남성 3인칭 복수. 큰 자라는 건 지금처럼 바리새파, 사두개인처럼. 사두개인은 이스라엘의 1% 부자. 바리새인들은 중산층. 약 6,000명 있었지요. 그러니까 6,000명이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을 계속 괴롭힌 거야. 교회 내에서 주의 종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야. 그냥 그렇다면 아멘. 여러분, 의심스러우면 성경을 찾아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새는 너무 신앙에 당뇨병 걸리기 위해서 여러분 이겨나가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되잖아요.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이 아니라 이겨나가는 방법을. 형용사 남성 단수, 남성 3인칭 복수가 큰 자니까 형용사니까 대부분 나도 커 이런 거야. 원형은 가돌입니다. 형용사 연계형 복수에서 유래됐습니다. 어문역은 가달입니다. 좋은 평가를 받다. 위대하다, 성장하다. 큰 자는 누구예요? 좋은 평가를 받는 사람들. 좋은 평가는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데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는 사람한테 인정받기를 원해요. 그래서 인본주의적으로 꾸며 사는 거야. 주님이 원하는 삶은 프로소폰, 고난받는 얼굴로 살아라. 고난받는 역할을 더 2년 줄게. 2년 동안 아무 소리 하지 말고 고난 좀 받아봐. 6개월 줄게, 3개월 줄게, 2개월 줄게, 20일 줄게, 일주일 줄게. 그러면 딱 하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집행해 준다는 거 다 해줄 텐데 과정을 보고 아직 안 되는 거야. 프로소폰은 완전한 연기를 못하는 거야. 성질나면 막 침 튀기면서 말을 하고. 그러니까 교회 안에 들어봐도 다 시험거리야. 세속적인 사람들은 교회가 엄청나게 낙원인 줄 알아요. 목사들은 화장실도 안 가는 줄 알았다가 같이 가. 그러니 여러분 잘 모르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 말을 번지르게 한 거예요. 좋은 평가를 주면 다 그렇게 못 살아. 다 그렇게 못 살아. 그렇게 믿지 마. 나 죄인이야. 구원받은 의인 죄인이야. 구원받은 의인 죄인이라는 거 아니야. 내 죄를 알아. 내 죄를 알으니까 죄는 꼭 보복하고 가기 때문에 그걸 오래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내게 손해예요. 왜 죄를 죽을 때 결산하려고 모아놓아? 죽으면 여러분 하나님과 나 사이는 축제예요. 이 세상 사명을 다 마치고 오너라. 내가 다 준비해놨는데 오너라. 그럼 못 가요. 나 조금 더 살래 5년. 그렇게 하면 안 돼. 왜냐? 게으른 자의 이유 핑계예요. 기도를 하면 약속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식에게 영을 줘. 바른 기도를 하면요.
성경적인 기도, 테필라라든지 또 아타르라든지, 그죠? 아싸라든지.